엑스아이 아스날님하고 꼼짝마님하고 들어오셨거든요. 들어오셨고 경기 시간은 십 분, 십 분이고 엑스아이 아스날님이 먼저 홈으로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룹 A와 그룹 이조에서 올라온 어, 엑스아이 아스날님과 꼼짝마님의 일 차전 첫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뭐 전력을 살펴보자면 엑스아이 아스날님은 사 이 삼 일 형태인데 왼쪽에 비대칭으로 어, 산체스를 올려서 쓰는 형태를 가져가고요. 그리고 꼼짝마님은 어, 커뮤니티 실드 맨시티전 그 전술을 쓰고 있네요. 이 전술은 제가 좀 아는 게 좀 다양하게 양 측면으로도 어, 포메이션을 넓게 쓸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장점인 것 같고요. 음, 이 차전은 두 분이 원하시면 하게 됩니다. 자, 아, 두 분 다 완료되었고요. 뭐, 음, 십사 시즌으로 다 하시고 엑스아이 아스날님은 여러 시즌을 구성을 해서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간은 십 분. 밤 맑음 좋네요. 밤 맑음. 자, 나중에 녹화를 구분을 짓기 위해서 공 색깔을 좀 바꿀게요.
Today's match, Arsenal against Arsenal.
자, 이제 양팀 선수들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입장을 하고 있고, 어, 자, 누가 주전을 잡고 있는지, 어, 보내봅시다. 캡틴이 누군가요? 아, 앙리네요. 역시. 자, 그리고 아르테타가 캡틴인 꼼짝마님. 자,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아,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지금 보여지는 색깔에서 파란색은 꼼짝마님이고, 어, 녹색, 녹색 계열은 엑스아이 아스날님입니다. 아, 요 맨시티 커뮤니티 실드 전술을 어떻게 사용할지 참 저도 참 궁금한데요. 램지, 카솔라, 역시 왼쪽에 산체스, 왼쪽을 열어줄까요? 산체스, 카솔라. 아, 카솔라 발이 약간 느렸습니다. 낮춰먹네요. 램지, 지루. 요새 지루가 거의 뭐 상한가죠. 뭐 골도 아름답게 넣고, 자, 게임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지루가, 지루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전반 십일 분 상황인데요. 어, 엑스아이 아스날님이 상당히 압박이 좋죠. 지금 상대 페널티 지역까지 올라와서 압박을 해주고 있습니다. 파브레가스, 카솔라, 앙리. 자, 오른쪽 잘 열어줍니다. 앙리의 클래스, 외질, 카솔라, 산체스. 야, 산체스. 아, 골대 한번 맞추고도 여유있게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혼자 차고 혼자 뭐 넣고 북치고 장구치고. 드비시. 자, 이렇게 되면은 맨시티 커뮤니티 실드 전술을 쓰는 꼼짝마님, 아직 시간은 그렇게 많이 흐르지 않았지만 조금 분발을 해야 되는 그런 경기를 조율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셸리 후방에서 안정적으로 볼을 돌리는 꼼짝마님, 베르마일레, 산체스. 자, 가운데 카솔라. 자, 이번 경기에서 엑스아이 아스날님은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열어주고 가운데에서 측면 오른쪽으로 열어주는 그런 로빙 패스 플레이가 아주 자연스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드비시 상당히 조심조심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죠. 꼼짝마님. 윌셔, 아르테타, 드비시. 이번 십사 십오 시즌 아스날에서는 아르테타의 모습을 자주 볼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아르테타가 어, 경기에 돌아오게 되면 어떤 식으로 포메이션이 구성되고 경기 운영이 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챔버스, 드비시. 아, 드비시와 카솔라의 싸움. 카솔라의 발재간. 카솔라 넘어졌는데요. 자, 어디서 반칙을, 아, 카솔라 프리킥. 위험지역에서 프리킥입니다. 코셸리. 상당히 상대를 압박을 하면서 상대 페널티 지역에서 공격을 풀어나가고 있는 엑스아이 아스날. 드비시. 반면에 지금 전개 플레이가 잘 안되고 있습니다. 꼼짝마님은. 램지, 산체스, 카솔라, 산체스. 산체스와 외지를 상당히 활용을 잘하는 엑스아이 아스날. 지루. 지루가 저런 이제 로빙볼은 그 뭐야 소유를 좀 해줘야지 이 경기에서 공격을 좀 풀어나갈 수가 있겠는데요. 앙리. 자, 말하는 동시에 앙리가 골을 넣었습니다. 이 대 영. 앙리가 공, 공을 잡으면은 골이라는 공식이 거의 뭐 성립이 되죠. 코셸리, 카솔라, 나초몬노. 자, 후방에서 저런 패스윅도 좋지만 전방으로 한번 모험적으로 주고 거기서 풀어나가는, 어, 모험적인 패스도 좀 필요할 것 같죠. 자, 계속 후방에서 천천히 하는데요. 음, 지금 엑스아이 아스날님은 홈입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홈에서 이 대 영. 꼼짝마님은 어웨이인데, 어, 이 대 영으로 지금, 어, 끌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앙리 잘 봤네요. 자, 자, 잘 들어갔는데 앙리가 한번, 자, 로빙슛을 카솔라, 외질, 윌셔, 램지.
Coming up at half time, there will be a display from the police dog
자, 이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the match.
후반전엔 어, 좀 분발을 하셔야 되겠죠, 꼼짝마님. 자, 아쉬운 슈팅. 카솔라 골대 맞추는 프리킥. 자, 이것도 아쉽게 찬스를 놓치게 되고, 자, 외질이 앙리에게, 앙리 슛. 역시 앙리. 자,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드비시. 양측 진영을 바꿔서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시는 분이 꼼짝마님이고요. 자, 녹색, 녹색 표시가 나는 게 엑스아이 아스날입니다. 자, 전반전과는 다르게 이제 상대 페널티 지역까지 올라와서 어, 경기를 풀어나가주는 꼼짝마님. 아, 앙리 체임버스, 체임버스 수비 실수. 카솔라. 카솔라가 전반전에도 저렇게 넘어져서 프리킥을 따냈는데 아쉽게 골은 나진 않았죠. 산체스. 역시 산체스의 측면을 자주 이용하는 엑스아이 아스날. 자, 끊어냈습니다. 역습 가야죠. 램지. 자, 패스가 부정확해요. 몬레알. 몬레알 주고받고 주고받고 상당히 전개 속도와 템포를 늦춰서 플레이를 진행하고 있는 꼼짝마님. 반면에 압박을 위주로 하면서 양측면에 산체스와 외지를 주로 활용하는 엑스아이 아스날님입니다. 파브레가스. 자, 나초 몬레알 잘 끊어냈죠. 자, 계속 후방으로 공을 돌리다가 이런 식으로 찬스를 주게 되는데요. 아, 이것도 아쉽게 수비 실수로 앙리에게 골을 줬습니다. 이 웬만하면 후방에서 공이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꼼짝마님이 좀 긴장을 하셨는지 후방의 점유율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볼 컨트롤도 약간 부정확하죠. 반면에 루즈볼을 잘 따내고 있는 엑스아이 아스날. 드비시, 지루.
자, 지루가 어느 정도 공을 좀 끌어줘야 되는데요. 앙리 완벽한 찬스. 킹 앙리. 자, 다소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꼼짝마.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야 될까요? 교체, 교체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경기를 스스로 너무 어렵게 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는 꼼짝마님도 좀 공격적으로 나오시겠죠.
Substitution.
자, 챔버스 나가고, 자, 베린이 들어왔나요? 베린이 들어왔네요. 저도 요새는 베린을 센터백으로 쓰고 있어요. 메르테사커를 빼고 포포투 전술로 하다 보니까 발이 빠른 센터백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십사 시즌으로 치자면 베이린밖에 없어서 지금 쓰고 있는데 상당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베르마엘렌, 산체스. 자, 잘 나가는 산체스. 파브레가스. 아, 한번 딱 찔러줬는데 앙리랑 어, 아이 컨택이 안 맞은 것 같습니다.
Just a friendly reminder that all alcohol drinking should remain in the designated area.
램지. 여전히 우물쭈물하는 꼼짝마. 자, 뭔가 나가야 되는데 계속 이게 전진이 안 되죠. 과감하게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과감하게 나가야 돼요. 자, 또 템포가 늦어졌죠. 자, 나가야 됩니다. 자, 오랜만에 페널티 지역까지 왔는데요. 공격이 무효가 되고 외질. 엑사이의 아스날은 상대 지역에서 패스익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끊어냈는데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패스가 부정확하네요. 램지. 램지 대 램지.
경기가 다시 다소 소강 상태에 접어듭니다. 이제 팔십육 분 삼십 초 지나고 있는 현재 앙리. 아, 산체스 너무 들어갔네요. 카솔라, 외질, 파브레가스. 자, 측면이 이번에 너무 쉽게 공략이 되고 있습니다. 외질과 산체스로 인해서 꼼짝마님의 측면이 계속 열리네요. 자, 거기서 뭐 가운데 앙리까지 버티고 있어주니까 보다 다양한 공격 옵션을 가져갈 수 있죠.
Your day here. Have a safe journey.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엑스아이 아스날님은 상당히 상대를 측면에 있는 선수로 인해서 잘 공략을 했고, 꼼짝마님은 공이 전방으로 나가지를 못했어요. 자, 카솔라의 프리킥. 자, 이번에 앙리의 슛. 자, 여기서도 앙리. 자, 또 킹앙리죠. 킹앙리. 자, 점유율을 한번 볼까요? 점유율을 보면은
All right, partner. Keep on rolling, baby. You know what time it is.
자, 이번엔 자리를 바꿔서 잠시만.